Like Nastya.
와, 이거 보세요.
이게 뭐야? 정말 궁금하네. 안에 뭐가 있지?
안 돼, 안 돼, 안 돼. 돈을 먼저 내야죠.
알겠어. 여기요. 약간 이상해. 안에 뭐가 있지? 멋진 집이구나. 지붕이 새고 있어. 오! 여기 지붕이 새고 있어요.
예, 갑니다.
이런 이런. 보세요, 지붕이 새고 있어요.
고칠 수 있죠. 돈 먼저.
알았어요.
끝났습니다. <laughs> 여보세요?
빨리 이리로 오세요.
금방 갈게요.
우와, 네네네, 해주세요. 알았어요.
<laughs> 헤헤헤. 다 끝났습니다.
예. 아, 거미다. 거미 됐어요, 거미.
아하, 아하. 어떻게 된 거예요?
거미요.
Yes!
어이, 거미, 여기로 와봐. 아, 귀엽네. 아, 우리 귀여운 거미.
이런. 어떡하지? 여기요, 다시 와보세요.
어?
예.
어, 이런.
예.
야! 혹시 마녀의 마술일까?
어떻게 해야 돼요?
물론 내가 도와줄 수 있지.
마지막이에요.
내 집이.
이런.
내 돈 돌려줘.
음,
에?
TV 보지 말고 책이나 읽어.
잠깐.
응.
<gasps> 뭐? 다 너무 싫어. 이 집에서 떠날 거야.
아하, 그래, 오케이. 잘 가, 안녕.
그래, 안녕.
흠, 흠.
새로운 집을 찾을 거야.
헤헤헤.
같이 살아도 될까요? 그래, 그래, 들어와. 아싸. 배고파. 아하, 냐옹. 맛있겠다. 여기 먹어봐. 가져가. 냠냠냠냠냠. 아, 졸리다. 침대 어딨어? 여기. 난 이렇게 자. 뭐? 아, 못 참겠어.
어, 헤헤헤. 공주님 안녕하십니까?
같이 살아도 될까요? 정말 맛있겠다.
stacy를 위한 드레스입니다.
드디어.
먼저 청소를 해야 합니다.
싫어.
흠.
안녕, 우리 꼬마 숙녀. 들어오세요, 우리 이쁜이. <laughs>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. <laughs> 일로 와봐, 우리 이쁜이. <laughs> 세상에, 내 코! 아! 집에 가고 싶어.
허, 허! 오, stacy 안녕?
죄송해요, 아빠.
그럼 당연히 용서하지. 당연히. 저였어요. 알고 계셨나요? <laughs>